데스매치입니다. 준비하세요.
미드가 어딘데?
맵의 중앙.
정중앙.
어.
여기 있네.
여기냐?
영환이가 안 왔는데? 어, 왔네 왔네 왔네.
어, 뭐야?
계속 교신하는 거 잊지 마.
어, 뭐야?
소통만 원활해도 승리할 수 있다고.
전투를 시작하세요.
임무는 알고 있겠지.
<laughs>
<laughs> 영환이 존나 열심히 달려가네. <laughs> 뭐해 영환이 씨발 어디가? <laughs> 뭐해 최영환 어디가? <laughs>
어, 어.
왜 나만 먼저 덮쳐, 새끼들아.
됐어.
으아!
아 씨발.
맛이 어떠냐?
<laughs> 으아, 최강이다.
아, 아, 아. <laughs> 영환이 어딨어 씨발 영환아.
야, 너 내려와. 뭐해, 이 개견남 새끼야. 야, 저 새끼 죽여. 저 개새끼 저거.
<laughs>
뭐 어디 있는데?
아!
<laughs>
<laughs>
야, 이 개새끼야.
저 새끼 왜 이렇게 잘 쓰는데. 야 씨발 너 핸디캡.
아!
<laughs> 너 핸디캡 개새끼야. 너 핸디캡 씨발. 아. <laughs>
야, 너 heal pack 먹지 마, 솔직히.
<laughs>
<laughs>
저, 조싹이네.
방장 사기맵이네.
개소리야. 우. 아.
따라라, 따라라.
아.
아.
아, 많이 깠는데.
뒤에서 영환이 온다. 도망쳐. <laughs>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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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
새끼야! <laughs> 새끼야! 새끼야!
아 개새끼가 어디?
으아.
아.
맛이 어떠냐?
<laughs>
<laughs>
야, 야. 이리 와. <laughs>
<laughs> 지랄. 아짜 개지랄 이 새끼. 야, 뒤, 뒤, 뒤에.
영원하이? <laughs>
<laughs> 나 피 없거든? 핸디캡.
아.
아, 이 씨발, 왜 이렇게 잘 쏴, 이거.
맛이 어떠냐?
아! 아니, 말이 안 되잖아, 이거.
아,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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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뭘 잠깐이야 이 개새끼야. 일로와 이 씨발년아. 아, 아, 칼 존나 짧네.
<laughs>
아,
뭐야, 왜 문 안 돼? 왜 문이 안 돼?
내가 부셨어, 이 새끼야.
다시 살려 해!
아 장칼 들고 왔어야 됐어. 영환아, 영환아, 씨발, 영환아, <laughs> 영환아.
<laughs>
뭐해, 씨발.
<laughs> 어디가, 이 새끼야.
나, 나한테 지랄인데.
<laughs> 여기다!
으.
우월이다!
맛이 어떠냐?
아, 저 지랄. 아, 수, 아, 숨이 안 쉬어져. 아, 아 숨이, 숨이 안 쉬어져, 씨발.
아, 아.
아, 아, 아. 또 너야, 씨발.
영환이.
아. 야, 왜 이렇게 머냐? 어.
아, 개새끼, 진짜.
아! 발소리가 안 들려.
아, 영환이, 씨발, 소리를 못 들어.
아, 왜 양쪽에서 와, 개새끼들.
야, 어디가? <laughs> 꺾어서.
이발. <laughs> 니게로!
어디가?
니게로! <laughs>
<laughs> 오, 뭐해, 때, 딸 것도 뭐.
맛이 어떠냐?
<laughs> 아, 배 아파.
개새끼야!
야야야.
<laughs> 지랄.
야, 이 개새끼.
바로 이거지.
지랄.
<laughs> 까비요. <laughs>
아, 이 개새끼, 이거.
<laughs> 잠깐만요.
뭐야, 이 새끼는.
<laughs> 오지 마. 으아!
<laughs>
아!
아.
우후! 그 브루스 또 지랄.
아이, 왜 나만 지금 이 새끼들.
아, 배 아파.
어, 뭐야, 뒤에서 영환이 온다. 도망쳐.
영환이 어딨어?
어디 갔어 이 새끼 씨발. 일로와 이 씨발. 나 안 맞았어.
<laughs> 어, 어, 어.
최영환 어디 갔어?
으, 으,
이 새끼 뭐해?
으,
뭐야 이 새끼야 너는. <laughs> 아니 최영환 어디 갔어?
으,
영환이 어디 갔어?
으,
아, 나 카톡 좀.
<laughs> 이 새끼, 이 새끼 숨바꼭질한다.
으,
<laughs> 영환, 이 새끼 어디 갔어?
으, 병신들.
<laughs> 어디서 태어난 거야?
힌트를 주자면 미드 근처야, 너희가 말아.
뭘 자꾸 펴? 여긴가 보다 그럼. 어? 씨발 여기가 아니라고?
<laughs>
아니 또 여기 숨어 있나? 뭐 없는데?
<laughs>
도망가!
어?
<laughs> 아 씨발 놈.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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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도망가, 새끼야!
어디 갔어? <laughs> 이 개새끼야! <laughs>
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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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글게. 아!
<laughs>
차라리 이삭이한테 죽겠어.
인코스!
뭐 어디 있는 줄 알고 씨발
인코스야, 이 얘기야!
아!
여기 있구나. 아!
<laughs>
<laughs> 영환아 저 죽여!
일 분 남았습니다.
<laughs>
아!
아!
야 이 새끼야.
죽여!
<laughs>
도망가!
영환아 나 카톡 좀.
<laughs>
일로 와, 이 새끼야.
아, 아, 으아!
삼십 초 남았습니다.
<laughs> 아, 어, 어, 영완다, 영완다.
으
<laughs>
<laughs> 이러지 마, 이 개새끼야.
영, 영완나, 영완나, 나한테 와.
이러지 마. 이러지 마.
영완나.
이상, 날 죽여.
십 초 남았습니다.
죽이라고, 이 새끼야. <laughs> 빨리.
아이, 기다려봐.
이상, 날 죽여.
<laughs> 배 아파.
이상 믿으러 갈게, 날 죽여.
아, 배 아파.
뭐야, 왜 끝나?
아,
어.
은퇴하려면 아직 멀었어.
어, 아, 배 아파.
아, 씨, 힘들어. 아, 못하겠다, 이제.
아,
재밌는데?
배 아파. 아, 야, 야, 나 씨발 이거 요동거 했는데 <laughs> 존나 웃겨.
아, 아, 힘들어.
아, 아, 유튜브에 올려야겠다.
재밌는데?